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아마 지금 사이클이 엄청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이 XRP 소송 판결에 관해서 빠르면은 그것도 명확한 시그널이 아니라 그냥 약간의 그 힌트만 주는 시그널이 팔월달 정도에 나올 거고 구월달 정도가 명확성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뒤통수를 또 쳐버렸네요. 그래서 단타놀이를 하시던 많은 분들이 아마 조금 지금 타격을 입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하락장을 기다리셨던 분들이 아마 조금, 예, 놀라셨을 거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언제나 이제 세력은 개인의 통수를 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확률은 오십 대 오십이다 그러면서도 이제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 다 이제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발 뻗고 주무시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전부 다 예견돼 있었던 일이고 패소가 됐건 승소가 됐건 의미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무엇을 지금 전 세계에서 하고 있는지, 전 세계 중앙은행과 무엇을 하고 있는지가 사실은 중요한 쟁점이었다고 이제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진, 이 얘기가 나와서 이제 저는 이제 하는 얘기이고, 어쨌건 뭐, 예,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코인데스크에 이제 대서특필해서 가운데 둬가지고 리플, XRP, 증권 아니야, 뭐 요렇게 해서 이 얘기가 나와요. 근데 뭐 아시겠지만 이미 테마섹이 거액의 자금을, 싱가포르 국부펀드인 테마섹이 거액의 자금을 많이 투자한 디비에스뱅크는 이미 코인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증권성 시비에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소프트뱅크 자회사인 에스비아이도 왜 전심전력으로 왜 지금까지 노력을 했었고, 디비에스도 왜 이거를 상폐 안 시키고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이것을 왜 기관 투자가들은 거래를 했었는지, 그 명확성이 이제 서서히 드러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케, 그리고 폴카닷, 에이다도 특히 에이다 뭐 이런 거, 증권성 시비에 이제 폴리곤도 마찬가지고 솔라나도 이제 에프티엑스하고 이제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이게 이제 씨씨비비가 갈렸기 때문에 사실상 점진적으로 spot 이티에프 있죠. 현물 이티에프도 저는 이게 연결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랑 익명성 코인에 관한 명확성, 그리고 비엔비라든가 이런 거래소 코인에 관한 증권성 시비도 있었죠. 물론 여기에 이제 파일코인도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이제 단계적으로 클리어해지지 않을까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서부터 이제 코인 끝판왕이 엑스알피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자, 뭐 여기까지 가는 데는 분명히 시간이 걸릴 겁니다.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하는 것보다 이제 좀 진짜 큰 상승이 있기까지는 아마 분명히 시간이 걸릴 거예요. 몇 년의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반드시 이 말대로 됩니다. 비트코인의 비티, 코인의 끝판왕이 아니, 비티씨가 아니라 이더리움이 아니라 엑스알피가 그 위에 서 있다는 거를 대중은 인식할 겁니다. 후행해서 나중에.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지금 장세하고 이제 제가 관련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윌리우라고 원래 인플루언서예요. 예, 원래 예전서부터 이제 언급을 좀 많이 했었어요. 뭐 이 시장에 관해서 뭐 얘기를. 근데 얼마 전부터 이제 두세 번에 걸쳐서 계속 이제 후오비 거래소를 계속 까죠. 제가 상승장에 오면은 동아시아가 주축이 될 거고 후오비 거래소가 시그널을 줄 거다. 홍콩에서 가상자산 거래 라이센스 허가가 나오는 말이 나오면 거기서부터가 시작이 될 거다라는 그런 말을 했었던 것 같은데, 윌리우가 유난히 이제 후오비 거래소 디스를 많이 해요. 준비금 증명이 없다느니 이런 얘기들을 유난히 유난히 많이 해요. 그래서 저 예전에 한번 그랬고 또 엊그저께 또 한번 그랬고, 그래서 고파, 두 번에 걸쳐서 그랬는데 후오비는 그때마다 이제 우리 준비금 증명돼 있는데 라고 얘기를 하면서 대중의 좀 답답한 마음을 이제 한 이, 삼 일간의 간격에 따라서 이제 막, 예, 그거를 뭐 해결해주고 하는데, 어쨌건 쓰레기 같은 기사를 인용해서 그거를 대중들한테 전파시키는 유튜버들 있죠. 엑스알피가 안 될 것 같을 때는 이거 가망 없다라고 하고, 엑스알피가 상승하면 갑자기 튀어나와서 XRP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들, 이, 예, 어떤 부류인지는 아마 아실 거예요. 필터링해서 그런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이제 걸러내야 됩니다. 내가 투자해서 중심을 잡고 항상 이제 투자를 진행하셔야 돼요. 제가 누누이 계속 말, 반복해서 말씀드리죠. 후오비 홍콩에서 거래 서비스 시작. 예전에 이제 오월 이십육일 날 이제 준비를 했었어요. 예, 홍콩에서 움직이겠다고 이 얘기가 있었고, 특히나 이제 요즘 들어서는 스테이블 코인 중에 티유에스디라는 코인 있죠. 이게 발행량이 유에스디티보다 아마 많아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트론 transaction을 이용해서 이제 나오기 때문에 트론이 지금 가격이 올라갔는지 비티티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전부 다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트론하고 비티티도 마찬가지로 그냥 묵인하지 마시고 그냥 손절하지 마시고 가지고 계시면 아마 분명히 후행해서 결과가 나올 거고, 어쨌건 트루 유에스디의 유에스디에 관한 것도 준비금 증명이 안 돼 있느니 중간에 한 번씩 팍팍팍팍 부정적인 뉴스로 쳐줘요. 근데 의미 없습니다. 어쨌건 유에스디티와 트루 유에스디가 예, 유동성을 서서히 만드는 준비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 예, 오월 이십육일에 여기 이제 라이센스를 뭐 받으려고 신청을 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조만간에 나오지 않을까 저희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후오비 가상자. 그리고 코모도 얘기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지캐시에서 포크되었던 코인이에요. 예, 지캐시에서. 지캐시 뭔지 아마 아실 거예요. 프라이버시 코인의 대빵입니다. 제로 영지식 증명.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은 씨비디씨를 발행하는데 기본적으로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합니다. 거기에 제로 날리지 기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내년 일월 달에 제가 아는 걸로는 업-, 중요한 업그레이드가 진행되는데 거기 제로 날리지가 중요한 사항으로 쓰여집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이 코모도라는 코인이 자 여기 지캐시에서 이제 포크 되었어요. 그러니까 익명성 범주에 들어가죠. 근데 이게 어떤 게 있었냐면 보시면 칠월 육일 날 여기 칠월 칠일 공식적으로는 후오비의 이 유에스디티 마켓에 코모도를 런칭을 시킵니다. 의미가 있어요. 익명성 코인에 관해서. 그리고 엑스브이지인가? 예. 예. 버지코인도 익명성인데 그거는 뭐 예, 여기다 이제 적진 않았는데 이 친구도 아마 제가 알기로 바이낸스에 넣-, 넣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익명성에 관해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세력이란 사람들은 슬슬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명확성에 관해서도 XRP 명확성이 spot 이티에프하고도 관련이 있지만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규제 안 하고도 분명히 관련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겁니다. 알리바바의 창업자 마윈 공식 경영 복귀를 앞두고, 자, 이 의미가 엄청 중요합니다. 자, 손정의 회장이나 알리바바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앞에 나와서 이제 서서히 움직입니다. 그래서 뭐 앤트파이낸셜이 이제 중국 정부에 벌금을 냈다. 그래서 명확성이 나왔고 앤트파이낸셜이 아이피오 시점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또한 하반기 금융시장에 트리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에이알엠이라는 반도체 설계 회사에 관한 거는 이미 어느 정도, 예, 시, 예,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사항이고, 진짜는 이제 앤트파이낸셜 아이피오고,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가 이제 한국 시장에 들어오면서 이제 이커머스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군의 진입도 노력해 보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와요. 무슨 사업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앤트파이낸셜이라는 회사를 금융 플랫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융 관련해서 알리바바가 한국 시장에 치고 들어오지 않을까 저희 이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분석가 비트코인 랠리 예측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백이십 퍼센트 상승 전망. 그래서 어쨌건 슬금슬금, 예, 지금 시장이 훈풍이 불고 있고, 아크 인베스트먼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통과 시 크리스마스쯤 상승, 예, 상장할 거야. 뭐 이 얘기 나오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뭐 이들의 추측이죠. 전문 뭐 애널리스트라고 하는데 아, 뭐 아실 거예요. 코인 시장에 전문가는 없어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코인 시장에 진짜 전문가는 없습니다. 뒤통수가 워낙 많이 발생되고 일 플러스 일은 이라는 이 공식이 절대로 성립을 안 해요. 사람들이 예상을 항상 깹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 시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반기 XRP 소송 관련해서 명확성이 드러나기 때문에 하반기 spot 이티에프에 관한 것도 시간이 문제일 뿐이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구월 달이 아마 예, 중요한 시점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구월 달보다 빠르면은 뭐 팔월 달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칠월 중순이죠. 자, 어쨌건 희망을 놓지 마시고, 그리고 매트릭스 포트가 이천이십사 년 말에 십이만 오천 달러. 매트릭스 포트를 저는 상당히 중요시하거든요. 제가 뭔가 기준을 잡을 때 하나의 지표로 제가 보는 게 매트릭스 포트라는 이 예, 여긴데, 이게 우지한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비트메인의 중요성에 관해서도 말씀을 계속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매트릭스 포트가 이런 언급을 했었다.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예, 요, 요 얘기. 자, 그럼 이천이십오 년까지 상승할까? 이천이십사 년까지 상승을 할까요? 예, 어쨌건 기쁘네요. XRP 명확성이 나와서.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매트릭스 포트가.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일단 XRP 소송에 관한 거는 나왔기 때문에 이제 spot 이티에프 비트코인이 중요하겠죠. 근데 비트코인 캐시, 비에스브이는 모르겠고 라이트코인 반감기는 조만간에 돌아오고, 반감기가 있다는 얘기는 오십 퍼센트 채굴이 줄어들 거란 얘기고, 채굴이 줄어든다는 의미는 가치가 상승할 거란 의미고, 변하지 않는 법칙들이죠. 그 관련해서 우리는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reduction이 진행이 됩니다. 예, 이 년에 한 번씩 이 친구도 반감기와 똑같이. 예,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친구들, 얘는 모르겠어요. 얘랑 대시는 모르겠는데 이티에프가 저는 승인될 거라고 이제 확신해요. 지캐시도 호라이젠도 반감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천이십사 년 말기 정도가 되네요. 예. 자, 여기 보시면은 호라이젠도 줄어들고, 자, 어쨌건 익명성에 관한 명확성도 조심 서서히 나오지 않을까. 제가 이제 조금 지금 분위기를 제가 예, 여기에다 이제 말씀 안 드렸는데 다른 몇몇 가지 사실 힌트도 있어요. 지금 서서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희망을 잃지 마시고, 내 코인은 언제 가나. 그러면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것도 중요한데 코인 시장은 내가 던지면 올라갑니다. 그게, 그게 참 희한해요. 예. 여태까지 그게 머피의 법칙으로 항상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어쨌건 좀 고구마 열 개 먹고 답답한 마음이 좀 뻥 뚫린, 예, 아주 오랫동안 체해 있었던 가슴에 뭉친 그런 게 뻥 뚫린, 그래서 어, 많은 분들 지금까지 고생 진짜 많이 하셨네요. 진짜. 예. 한편으로는 막 이렇게 저도 울먹울먹 거리는 게 이 제가 표현을 안 하지만 마음속 한켠에는 있었어요. 예. 근데 어쨌건 코인의 끝판왕, 예, 본색을 서서히 드러낼 겁니다. 시간이 일 년 일 년 지나가면서, 예. 나중에는 아마 모두가 깨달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코인의 끝판왕은 엑스알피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